중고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. 연말이라 또 기말고사 준비하느라 많이 바쁘죠. 여러분 힘내십시오. 기말고사 끝나면 이제 곧 방학이 옵니다. 오늘은 자기 소견의 옳은대로 행하는 세대 사사기 17장의 내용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. 출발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지도는 이스라엘의 12지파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복한 뒤에 땅을 분배한 내용인데요. 여기 동그라미 표시해 보시면 에브라임이라는 지파가 있습니다. 이 지파의 땅에서 일어난 일을 오늘은 소개하고 있습니다. 에브라임 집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, 그래서 이 미가는 아들의 이름이고 그의 어머니가 같이 등장을 합니다. 근데 이 집이요, 굉장히 큰 부자였어요. 집 안에 산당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어머니는 은 1100세겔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잊어버려요. 여러분, 이게 엄청난 금액입니다. 뒤에 보시면 이 미가라고 하는 사람이 자신의 집에 이 가정 제사장을 들여요. 이게 굉장히 잘못된 개념인데, 이 제사장의 연봉을 얼마나 주냐면 연 은 10세겔의 의복을 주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 이 1년의 연봉이 은 10세겔이죠. 그런데 은 1100세겔을 잊어버렸다. 이것은 거의 550년의 이 연봉을 잊어버린 거나 마찬가지예요. 놀라운 돈의 액수죠. 수백억에 달하는, 오늘날로 환산하면 그런 돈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돈이 어디로 갔느냐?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하면서 어머니에게 미가가 이야기를 해요. 어머니가 이 돈 가져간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하면서 막 열불을 냈어요. 그러자 이 미가가 겁이 나가지고, 어머니 사실 그거 제가 가지고 갔어요 라고 얘기하니까, 여러분 어머니라면 어떻게 될까요? 야, 너 이렇게 잘못하면 어떻게 되겠니? 하면서 신앙적으로 교육해야 되겠죠. 엄히 책망을 해야 됩니다. 그런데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<laughs> 말하고 있어요. 전혀 신앙 교육이 되지 않아요. 야, 어이구, 그 돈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네가 들고 있다니 천만다행이다. 돈이 전부인 인생, 그 가치관을 자녀에게 그대로 심어주고 있습니다. 야, 고3 때 좀 교회 안 나가도 돼. 좋은 대학 가면 돼. 이런 모든 세속적인 가치관이 지금 여러분들에게, 우리 부모님과 자녀들의 세대에 지금 믿음의 가정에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. 자, 그 1100세겔 중에 200세겔을 이제 딱 따로 떼어서 집에 큰 신상을 만듭니다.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. 이 신상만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, 우리 가정이 어떻게든 복을 받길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제사장의 의복인 에봇을 딱 갖다 놔요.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은요, 이 에봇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. 오직 제사장만이 가질 수 있는 거예요. 레위 지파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는 것인데 에봇을 딱 갖다 놓고 거기에 우상 신상인 드라빔을 또 갖다 놓습니다. 이것은 이제 제비뽑기를 하는 그런 신이에요. 운세를 알아보는 신, 이런 것이죠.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에봇과 우상의 그런 복을 비는 드라빔, 우상의 신상, 이건 다 섞여가지고 갖다 놓고 어떻게든 하나님, 부처님, 뭐 천지신명님, 복만 주시면 됩니다. 우리 집이 건강하기만 하면 됩니다. 내가 잘 되기만 하면 됩니다. 이런 기복신앙의 끝판왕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. 자, 미가의 집이 정말 과관입니다. 거기에다가 결정적인 것은 미가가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아요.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사장 오직 레위 지파 사람들만 될 수 있는데, 야, 너가 제사장해 하면서 이 하나님의 법도를 완전히 무시하고 그렇게 제사장을 세우게 됩니다. 자, 너무 총체적 난국에 빠져있죠. 오늘 본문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미가의 집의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시대는요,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해요. 신앙 교육이 없습니다. 돈이 전부인 가치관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습니다. 무엇이 기준인지 성경이 기준이 아니라 자기 소견이 기준이 돼요. 나의 만족이 기준이 됩니다. 내가 행복이 하면 그만이다. 내 행복이 기준이 되고 나의 유익이 기준이 되는 시대 우리 살아가고 있습니다. 또 에봇과 드라빔을 같이 놔둬요. 신앙의 것, 신앙과 관련된 것, 그것을 다 버젓이 갖다 놓으면서도 전혀 신앙에 위배된 것, 또 우상숭배하는 드라빔까지도 갖다 놓고 어떻게든 복을 받으면 된다라고 이야기하죠. 마지막으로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완전히 무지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이야기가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될지 같이 한번 설교 시간에 계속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시고 주일날 봅시다. 안녕.